다음 주는 종려주일입니다. 부활절 한 주 전이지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예수님을 맞이했던 예루살렘의 사람들, 어린아이들, 예수님이 그 예루살렘에 들어가신 그 절기입니다. 다음 주가 종려주일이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 장면이 나옵니다. 11절 보시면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때가 이미 저물매 12 제자를 데리시고 베다니에 나가시니라. 예수님이 예루살렘의 가장 중요한 성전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둘러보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성전에 누가 있었겠습니까? 성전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또 제사장들이 일을 하고 있었겠죠. 여러 사람들이 있었겠죠. 아마 그 성전에는 저 문 앞에 장사하는 사람들도 있었겠고요. 예수님이 그 기도하는 사람의 그 기도 소리를 들으셨을 겁니다. 성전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을 유심히 이렇게 둘러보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는 날이 저물어서 예루살렘 성전에 머물지 않으시고 베다니로 가셨습니다. 베다니는 여기서 저기 한양대를 지나 성동교 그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는 그곳이 바로 베다니입니다. 예루살렘에서 그 정도 2km 정도 떨어진 거리입니다. 베다니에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친구 나사로가 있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 자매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머물지 않으시고 베다니에 가셔서 친구들과 함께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저녁도 먹고 서로 즐겁게 대화하시고 거기서 주무셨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편한 곳에서 사람은 잠잘 수 있지요. 저희 집에 청년들이 간혹 놀러와서 잠을 잡니다. 우리 딸도 친구 집에 가서 잠을 잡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의 집에는 신경 쓰여서 못 갑니다. 불편하다 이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지만 그 성전에 머물지 않으시고 그냥 둘러만 보시고 뭐가 마음에 안 드셨는지 아니면 뭐가 불편하셨는지 거기서 베다니로 나가셔서 베다니에서 쉬셨습니다.
이튿날 베다니에서 이렇게 다시 나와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시다가 길가에 무화과나무 한 그루를 보시고 배가 고파서 무화과 있나 하고 가셨는데 아무 열매도 없고 잎만 무성하더라. 그래서 예수님이 그 나무를 향하여 말하지요. 여러분, 나무에게 말하는 사람 보셨나요? 조금 이상하죠? 요새 같은 봄날에는 나무를 보고 말할 수 있어요. 어머나, 너무 예쁘다. 그렇게 꽃 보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예수님이 그 무화과 나무를 보시더니 이제부터는 너에게서 아무도 열매를 따먹지 못하게 되리라. 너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이제 말하자면 저주한 거예요. 근데 제자들이 그걸 다 들었어요. 이상하다. 예수님이 배가 너무 고파서 지금 헛소리를 하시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는 이 내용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상한 일이지요. 예수님이 아직 무화과 철도 아닌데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저주했다는 이 사실은 어떤 의미가 있는 행동입니다. 뭐인가 하면 열매를 맺어야 될 예루살렘 성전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잎만 무성하게 그럴듯하게 있는 그 모습을 예수님이 저주하신 거예요. 실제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어제 본 그대로 사람들이 성전을 어지럽히고 정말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은 찾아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채찍을 만드시고 장사치들을 다 쫓아내시고 돈 바꾸어주는 환전상들의 상을 둘러 엎으시면서 다 나가라. 여기가 하나님이 기도하는 집인데 여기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느냐 하면서 얼마나 분기탱천해서 쫓아내니까 사람들이 놀라서 허겁지겁 물러가지요. 그것을 본 기도하러 온 사람들이 야, 위대한 선지자가 오셨나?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뜨겁게 사랑한 사람이 왔구나 하고 예수님 주위로 몰려들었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하나님이 돈 많이 있는 사람만 사랑하신 게 아니라 돈이 없어도 가난해도 하나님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지 그런 것을 말씀해 주셨을 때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보고 있던 어떤 사람들은 저 갈릴리에서 온 촌 사람이 지금 뭐 하는 거지? 굉장히 위험한 존재로 여기면서 저자를 죽여야겠다고 꾀를 내고 음모를 꾸몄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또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가르치시기를 마치고 나서 거기서 주무시지 않고 또다시 베다니로 갑니다.
미국의 프랭크 바이올라라는 사람이 이런 책을 썼습니다. 하나님이 지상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곳, God's Favorite Place on Earth, 영어예요. 주중에 우리 권사님 영어 공부하는데 이번 주에 배운 단어가 favorite이에요. 가장 좋아하는 것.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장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 책 제목이에요. 그게 어디냐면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바로 베다니라는 거예요. 베다니는 작은 마을이지만 거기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을 잘 섬기기 원하는 마르다가 있어요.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리아가 있어요. 하나님이 정말로 사랑하는 곳, 그곳은 휘황찬란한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바로 베다니라고 이 사람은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셨는데 예수님의 머리 둘 곳이 바로 베다니였던 거죠. 우리들은 여기 있는 많은 분들이 저처럼 시골에서 화려한 서울로 온 사람들입니다. 서울이 좋으니까요. 하지만 하나님은 화려함 가운데 허영과 거짓이 있는 그곳에는 마음을 두지 않으시고 작아도 가난해도 볼품없어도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거기에 온 마음을 쏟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시다. 우리들은 전에는 개척교회나 작은 교회를 찾았어요. 거기서 내가 헌신할 거 없나? 지금은 큰 교회를 찾아요. 그래서 큰 교회가 교육도 잘 돼 있고 예배 시스템도 좋고 그래서 큰 교회를 선호하지만 성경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하나님이 화려한 곳에만 계시지 않고 어쩌면 작아도 서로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교회, 내가 당신의 품에 내가 외로울 때 기댈 수 있는 교회, 내가 울 때 함께 울어줄 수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주님이 찾으시지 않겠는가 생각합니다. 우리는 2주 후에 어떤 분들을 초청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다면 어느 교회에 오시겠어요? 우리 새소망교회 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사람들을 예수님처럼 예수님 모셨던 나사로와 마리아와 마르다처럼 어서 오세요. 우리 격의 없이 서로 친구합시다. 내 마음도 열고 당신 마음도 열고 당신이 울 때 나도 울고 우리 당신의 미래를 함께 축복하고 서로 힘을 모아서 함께 좋은 미래를 열어갑시다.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교회가 있다면 하나님이 그런 교회를 찾으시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 너무 크고 너무 화려한 곳에만 마음을 두지 말고 작아도 서로 사랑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그런 교회를 꿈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옛 예루살렘과 새 예루살렘입니다. 지금 예수님이 만나는 예루살렘이 바로 옛 예루살렘입니다. 성경 요한계시록에 새 예루살렘이 나옵니다. 그 새 예루살렘은 하늘로부터 이 땅으로 내려오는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온 세상이 바로 새 예루살렘 성전처럼 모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세상, 더 이상 눈물이 없는 세상, 더 이상 아픔이나 죽음이 없는 세상, 그런 세상을 환상 가운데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새 예루살렘이 헌 예루살렘 옆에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베다니입니다. 저는 우리 새소망교회가 베다니와 같이 예수님의 머리 둘 곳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우리 새소망교회가 베다니와 같이 함께 음식을 먹고 즐거워하면서 서로 꿈과 희망과 아픔을 함께하면서 우리 속에서 생수가 쫄쫄쫄 흘러나갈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우 여러분, 이런 교회는 우리들이 서로 마음을 열고 함께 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